요즘 진짜 넷플릭스 안 보는 사람이 없던데 나도 한번 친구랑 가입해볼까? 어, 야, 내다 뭐하노? 야, 내랑 혹시 넷플릭스 같이 안 볼래? 아, 벌써 보고 있나? 그래, 알았다. 그럼 다른 애한테 한번. 어, 야, 내다 내다 뭐하노? 야, 니 혹시 넷플릭스 가입해서 보고 있나? 아, 벌써 보고 있다고? 그래, 알았다. 아, 뭐 다 보고 있네. 혼자 가입해서 보기에는 너무 비싼데? 어디 뭐 싸게 할 방법 없는가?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이가입니다. 자, 최근에 넷플릭스 드라마들이 아주 대박을 치면서 주변에 넷플릭스를 안 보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매달 넷플릭스에 납부하는 요금이 그렇게 적은 금액은 아니다 보니까 주변 지인분들하고 아이디를 공유해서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저도 지금 친누나랑 같이 사용 중인데 처음 가입할 때까지만 해도 야, 우리 다른 사람 두 명 더 구해가지고 네 명이서 저렴하게 이용해보자 라는 마인드로 가입을 하기는 했지만, 아, 이거 뭐 사람 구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서 아직까지도 둘이서 제일 비싼 프리미엄 요금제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넷플릭스 계정을 sharing해서 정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믿을만한 sharing 업체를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기도 했고 제 추천 코드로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소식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렴하고 안전하게 넷플릭스 계정 같이 sharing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넷플릭스 싸게 본다 아이가! 자, 우선 넷플릭스는 멤버십, 즉 요금제 금액에 따라서 동시 접속 가능 인원과 영상 화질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구천오백 원짜리 베이직 요금제부터 해서 만 칠천 원짜리 프리미엄 요금제까지 총 세 가지 요금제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비싼 요금제 프리미엄 멤버십으로 가입을 해야 유에이치디 화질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동시 접속 인원 네 명을 모아가지고 사 인 팟을 꾸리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마음 맞는 인원이 딱 네 명이 구해지면 정말 좋은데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다 보니까 결국은 온라인에서 모르는 사람을 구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직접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공유를 해보니까 갑자기 누가 비밀번호를 바꾸는 경우도 생기고, 그리고 월요금을 안 내고 잠수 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오, 진짜 잡히기만 해봐라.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넷플릭스 계정을 공유해서 사용하는 업체를 찾아보다가 요 GamsGo라는 업체를 알게 되었고, 제가 먼저 협찬 요청을 해서 실제 사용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요 업체를 선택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회원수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약 십이만 명이 요 쉐어 업체를 사용하고 있고 넷플릭스 계정만 오십사만 개를 판매했더라고요. 그리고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유튜브 프리미엄이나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서비스들을 취급하는 것을 보니까 확실히 계정 sharing 업체로서 더욱 신뢰가 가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안전한 계정 사용입니다. 아무래도 모르는 사람하고 같이 계정을 사용하다 보면 아, 다른 사람 때문에 괜히 나한테 피해가 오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요 GamsGo 업체에서는 안전장치 기능이 있더라고요. 혹시나 같이 멤버십을 사용하고 있는 파티원 중에 누군가가 비밀번호를 개인적으로 변경해버리는 경우가 충분히 생길 수가 있겠죠. 이러한 상황을 차단할 수 있도록 요 GamsGo 업체에서는 비밀번호 재생하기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메인 홈페이지에서 우측 상단을 보시면 제 프로필이 보이는데요. 요 프로필을 누르시면 구독 버튼이 드릴 다운해서 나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와 가입 및 사용기간, 그리고 나와 같이 사용 중인 파티원을 볼 수 있는 계정 정보인데, 여기 중간에 보시면 비밀번호 재설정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재설정 눌러주시면 GamsGo에서 바로 비밀번호 재설정 인터페이스를 실행하고 약 오 분 안에 현재 계정의 최신 비밀번호를 재설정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재설정된 비밀번호는 바로 옆에 비밀번호 보기 눌러주시면 즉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른 업체와는 달리 이러한 안전장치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용할 만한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GamsGo에서 넷플릭스 sharing을 하시면 무조건 프리미엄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 사용기간에 따라서 월 납부요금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일 개월 결제 시 사천오백 원, 삼 개월 결제 시 월 사천사백 원, 육 개월 결제 시 월 사천백육십육 원, 마지막 십이 개월 결제 시 월 삼천구백팔십삼 원에 아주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제 금액은 유에스 달러로 계산되다 보니까 결제 시점의 환율에 따라서 금액이 소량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월 사천 원 그리 크지 않은 금액이긴 하지만 해외 결제 수수료 혜택이 있는 카드를 등록해 놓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이용하실 개월수 체크해 주신 후에 그 아래에 보시면 스크린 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건 프로필 개수입니다. 보통 혼자 사용하실 거니까 스크린 일 클릭해 주시면 되고, 그 아래 프로모션 코드 입력하기란이 있는데요. 여기에 제 할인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추가 오 퍼센트 할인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앞으로 이런 다양한 프로모션 혜택을 꾸준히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할 테니까요. 여기 아래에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시 돌아와서 제 할인 코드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오 퍼센트 할인하기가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영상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 한 번 더 기재해 두도록 할 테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제 주문하기 눌러주시면 결제 방식이 뜨는데요. 결제는 신용카드나 카카오페이, 계좌이체와 토스 이렇게 가능한데, 아까 말씀드렸던 해외 결제 수수료 혜택이 있는 카드로 결제하시면 더욱 좋겠죠. 자, 요렇게 결제까지 완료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앞에서 말씀드렸던 홈페이지 우측 상단의 프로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결제한 서비스와 개설시간, 종료시간, 그리고 계정 아이디와 비밀번호 보기 눌러주시면 로그인 비밀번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 사용하시다가 기간이 만료될 때가 되면 자동으로 재연장 여부 메일도 날라오고, 여기 연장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바로 현 계정에서 쉽게 재연장까지 하실 수가 있으니 상당히 편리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넷플릭스 계정을 안전하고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GamsGo 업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내 주변에는 같이 아이디를 공유할 사람이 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추천 코드로 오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받으셔서 더욱 저렴하고 안전하게 요 sharing 업체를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넷플릭스 싸게 본다 아이가! 아이가!